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는 필라테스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인터뷰 기사인데요. 솔직히 저는 필라테스 하면 그냥 코어 강화 운동? 아니면 뭐 자세 교정, 유연성 기르는 거 딱 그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네, 보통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자료를 읽어보니까 와, 이게 그게 전부가 아니더라고요. 필라테스가 사실은 우리 뇌랑 나누는 아주 깊고 또 되게 정교한 대화에 가깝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 우리가 오랫동안 해온 가장 큰 착각 중 하나거든요. 바로 몸과 마음, 그러니까 신체랑 뇌를 완전히 별개의 것으로 본 거예요.
아, 분리해서 생각한 거.
네. 뇌는 그냥 목 위에 둥둥 떠 있는 사령부고 몸은 그냥 명령을 수행하는 기계처럼 생각했죠. 근데 이 자료는 그 관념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뇌는 그냥 고립된 컴퓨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감각, 움직임, 심지어 숨쉬는 방식 같은 온몸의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를 끊임없이 만들어 나가는 말 그대로 몸에 담긴 뇌라는 점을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몸에 담긴 뇌요? 그 표현이 되게 확 와닿는데요. 저는 정말 뇌가 그냥 컴퓨터 본체처럼 머릿속에 딱 들어앉아서 몸이라는 아바타를 조종한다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네요? 뇌가 몸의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니 이건 뭐 거의 뇌가 몸의 일부라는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거의 선언에 가깝죠. 뇌와 몸은 일방적인 상하 관계가 아니고요. 끊임없이 정보를 주고받는 뭐랄까 양방향 고속도로로 연결된 완벽한 파트너라고 보시면 돼요.
양방향 고속도로요?
네. 예를 들어 몸에서 오는 신호들 있잖아요. 눈을 감고도 내 팔이 지금 어디쯤 있는지 아는 그런 감각이라던가 균형 잡으려고 미세하게 근육이 움직이는 거, 심지어 지금 내 호흡이 얕은지 깊은지 같은 정보들이요. 이런 게 실시간으로 뇌에 전송돼서 뇌의 활동 자체를 조절합니다.
아, 그 눈 감고 팔 위치하는 감각 그거 뭐 이름이 있지 않나요? 예전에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네, 고유수용성 감각이라고 하죠.
아, 맞아요. 그거 말이 좀 어렵네요.
그렇죠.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내 몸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내 몸지도.
네, 이 지도가 선명할수록 뇌는 내 몸을 훨씬 더 정밀하게 거의 뭐 고화질 HD로 인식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필라테스가 하는 역할 중 하나가 바로 이 내 몸 지도를 엄청나게 선명하게 업데이트해 주는 거고요.
와.
반대로 뇌는 이 지도를 바탕으로 움직임이나 자세를 조절하라는 신호를 몸으로 다시 보내고요. 이 소통이 정말 원활할 때 우리는 비로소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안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와, 몸 상태가 안 좋으면 기분도 막 가라앉고 반대로 기분이 좋으면 몸도 가벼워지는 게 그냥 느낌 탓이 아니었네요. 실제로 뇌랑 몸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은 결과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현대 뇌과학은 이런 연결을 더 이상 추측이 아니라 이제는 눈으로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fMRI 같은 기능적 영상 기술 덕분에 우리가 움직일 때, 집중할 때, 감정을 느낄 때 뇌의 어느 부분들이 함께 활성화되는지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아, 그 뇌사진 같은 거요?
네. 이걸 보니까 기존의 생각, 예를 들어 이 부분은 운동 담당, 저 부분은 감정 담당, 이런 식으로 구획화된 모델이 틀렸다는 게 명백해진 겁니다. 운동, 인지, 감정은 모두 여러 뇌 시스템이 함께 협조하는 아주 복잡한 네트워크의 결과물이라는 게 밝혀진 거죠.
이야, 정말 흥미롭네요. 그럼 이제 필라테스 이야기로 좀 더 들어가 보죠. 자료에서 필라테스가 마치 신경회로를 조각한다는 표현을 쓰던데 처음엔 이게 약간 멋부린 비유라고 생각했거든요.
하하하, 그렇죠. <laughs>
그런데 방금 설명을 듣고 보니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근데 좀 과장된 표현은 아닐까요? 운동 동작 몇 가지가 정말 뇌 구조, 그 회로 자체를 바꿀 만큼 강력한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뇌가 물리적으로 막 조각품처럼 바뀌는 건 아니지만 그 비유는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고 할 수 있어요.
어, 정말요?
왜냐하면 필라테스는 단순히 특정 근육을 쓰는 운동이 아니라 신경계 전체를 동원하는 훈련이기 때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필라테스 동작을 할 때 우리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해야 하거든요. 우선 호흡을 아주 섬세하게 조절해야 하고 동작은 거의 뭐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해야 하죠.
맞아요.
또 지금 내 몸의 어느 부분이 움직이고 있고 어떤 느낌인지 계속 집중해서 알아차려야 하고요.
맞아요. 강사님이 옆에서 계속 갈비뼈 닫고 꼬리뼈 말고 어깨 끌어내리고 하시는데 머릿속이 정말 바쁘죠. 그냥 팔다리만 움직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 머릿속의 바쁜 상태가 바로 신경회로를 조각하는 과정인 거예요. 구체적으로 보면 동작의 정확성을 추구할 때는 감각과 운동을 담당하는 회로가 활성화되고요. 그 동작에 계속 집중할 때는 이성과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 영역이 쓰입니다. 또 조절된 호흡은 생명 유지의 중추인 뇌간하고 자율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죠. 그리고 내 몸의 느낌에 집중하는 그 행위 자체가 감정을 조절하는 변연계라는 뇌 구조를 안정시켜요.
와, 그러니까 필라테스 동작 하나를 하면서 뇌의 여러 부서들이 동시에 지금 회의를 하고 있는 셈이네요. 운동부, 기획부, 비상대책위원회, 감정관리팀까지 전부 다요.
아하하, 완벽한 비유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되는 것과 같아요. 바이올린, 첼로, 트럼펫을 각자 연주하게 두는 게 아니라 동시에 조화롭게 연주하도록 지휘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 뇌 네트워크가 함께 활성화되고 서로 동기화되는 경험이 반복되면 네트워크 간의 연결 자체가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연결이 좋아지는 거군요.
네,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향상된 협응력, 감정적 안정감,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듯한 정신적 명료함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방금 말씀하신 그 뇌 네트워크 동기화가 감정적 안정성으로 이어진다는 점이 정말 와닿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해소를 목표로 운동을 시작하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쵸.
이게 단순히 땀 흘리고 나서 느끼는 그런 개운함, 그런 기분 탓이 아니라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신경계 수준에서 실제로 뭔가 균형이 맞춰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 자료가 강조하는 핵심이 바로 그겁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신경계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쳐요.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몸에 미세한 염증을 일으키고 호르몬 시스템의 균형을 깨뜨리죠. 필라테스는 바로 이 지점들에 직접 개입해서 망가진 시스템을 복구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인가요?
특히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균형을 맞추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자율신경계에는 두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하나는 위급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 몸을 각성시키는 교감신경이고요.
네.
다른 하나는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회복시키는 부교감신경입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대부분 교감신경 스위치가 거의 항상 켜져 있는 상태로 살아가죠. 만성 스트레스, 불안, 긴장 상태인 겁니다.
완전 제 얘기네요. 늘 뭔가에 쫓기는 기분이죠.
그렇죠. 그런데 필라테스의 깊고 조절된 호흡, 그리고 부드럽고 통제된 움직임이 바로 이 부교감신경 스위치를 ON으로 바꿔주는 아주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박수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고 혈압이 안정되고 뻣뻣하게 굳어있던 근육의 긴장이 풀리죠.
아, 그래서 필라테스 끝나고 나면 몸은 힘든데 정신은 이상하게 차분하고 고요해지는 그 느낌이 드는 거군요. 멍 때리기 딱 좋은 상태가 되는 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네요.
맞습니다. 그 멍 때리기 좋은 상태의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뇌 속의 신경 전달 물질 균형과도 관련이 깊어요. 우리 뇌에는 흥분성 신호를 전달하는 glutamate라는 게 있고요. 반대로 흥분을 억제하고 안정시키는 GABA, GABA라는 물질이 있거든요.
아, 그럼 뇌 속에 엑셀 역할을 하는 glutamate랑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GABA가 있는 셈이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엑셀만 계속 밟아서 과열되고 불안한 상태가 되고 번아웃이 오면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무기력해지는 거군요.
이야, 기가 막힌 비유입니다. 딱 그거예요. 엑셀과 브레이크. 만성 스트레스는 이 엑셀, glutamate를 과도하게 분비시켜서 뇌를 계속 흥분 상태로 만들고 이게 불안이나 과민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필라테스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서 자연스럽게 브레이크, 즉 가바의 작용을 촉진하고 이 둘 사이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거죠.
균형을요.
네. 마치 숙련된 정비사가 자동차 엔진을 정밀하게 튜닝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기분 전환을 넘어서 신경생리학적인 안정 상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듣다 보니까 이건 그냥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걸 넘어서 몸을 통해 뇌 자체를 훈련시키는 행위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이런 훈련이 장기적으로는 우리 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나요? 그냥 운동할 때만 기분이 좋아지는 일시적인 효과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아, 신경가소성. 들어봤어요. 뇌는 한번 굳어지면 끝이 아니라 계속 변할 수 있다는 개념 맞죠?
맞습니다. 예전에는 성인이 되면 뇌세포는 더 이상 변하지 않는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아니죠. 뇌가 우리의 경험에 따라서 평생에 걸쳐 스스로 배선을 바꾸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심지어 기능 자체를 재구성할 수 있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뇌는 돌처럼 굳어 있는 게 아니라 찰흙처럼 유연한, 즉 가소성을 지닌 기관인 거죠.
찰흙 같군요.
네, 그리고 필라테스 같은 의식적인 움직임은 바로 이 신경 가소성을 촉진하는 아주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 거고요.
촉매제라니 정말 강력한 표현이네요. 실제로 그걸 증명하는 연구 결과 같은 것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이 자료에서도 여러 연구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정 기간 꾸준히 필라테스를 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의 인지 기능을 비교했더니 필라테스를 한 그룹이 지속적인 주의력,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작업 기억, 그리고 상황에 맞게 생각을 전환하는 인지적 유연성 같은
아, 소위 실행 기능이요.
네, 그런 실행 기능에서 월등히 높은 향상을 보였습니다. 뇌의 CEO 기능이 좋아진 거죠.
네, 뇌의 CEO 기능이라니 재밌네요. 그게 뇌파 같은 걸로도 관찰이 되나요?
네, 실제로 뇌파 EEG를 측정해 보니까 필라테스를 한 그룹에서 알파파랑 세타파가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 뇌파들은 보통 우리가 편안하게 집중하거나 창의적인 생각을 할 때, 즉 학습에 매우 유리한 뇌 상태일 때 나오는 신호거든요.
와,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일회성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자료는 규칙적인 수련을 통해 뇌의 기능적 연결성이나 자율신경 조절 능력이 점차 안정적인 기본값으로 자리 잡게 된다고 강조해요. 즉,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신경생리학적 변화로 이어진다는 거죠.
와, 정말 놀랍네요. 오늘 이 자료를 깊이 파헤쳐 보면서 얻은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의식적인 움직임이라는 게 이게 뇌를 긍정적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하고 직접적인 도구 중 하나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운동을 단순히 칼로리를 태우거나 근육을 키우는 행위로만 볼 게 아니라 뇌의 건강과 정신의 균형을 위한 통합적인 활동으로 바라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통합적인 관점은 우리가 성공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정의하는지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이 자료의 마지막 부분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성공은 더 이상 높은 생산성이나 눈에 보이는 성과만으로 측정될 수 없다는 겁니다.
흠.
진정한 성공은 내 몸과 뇌, 그리고 나를 둘러싼 환경 사이의 역동적인 균형, 즉 조화로운 상태 그 자체에 있다는 거죠. 결국 우리 삶의 궁극적인 성공은 내 몸과 뇌의 조화 속에서 피어난다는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몸과 뇌의 조화가 진정한 성공이다. 정말 곱씹어 볼 만한 말이네요. 그러고 보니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데요. 필라테스처럼 이렇게 정교하게 설계된 움직임이 의도적으로 우리 뇌의 기능과 구조를 재구성할 수 있다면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무심코 반복하는 다른 움직임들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구부정하게 앉아서 쉬는 그 숨 쉬는 방식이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걷는 습관 같은 것들이요. 그런 움직임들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정신과 감정을 어떻게 조용히 빚어가고 있을까요? 오늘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